1000%짜리를 6개월도 안 돼서 먹는데 지금 한국 시장은 화끈해요. 핫하죠? 한국 시장 정말 멋있습니다. 오늘 제목 좀 세게 잡았어요. 코스피 인버스 말고 나스닥 인버스 사라고. 내가 딴 건 몰라도 이번에 틀릴지 맞을지 모르겠지만 대충 내가 좀 고춧가루 뿌리면 고점이더라고. <laughs> 그렇지? 예. 근데 모두가 나스닥에 경배하고 있어요. 너무 지금 나스닥에 전부 모든 나라에 합장해가지고 뭐예요? 만인이면 만인이 나스닥에 경배를 드리고 있다. 그 반대로 가야죠. 인기종 대중과 반대로 가는 거야. 자, 버핏이 강세장에서 돈 번 사람 약세장에서 가장 큰 손실을 본다. 강세장에 늦게 와가지고 초보자들이 돈을 벌잖아요. 그러면 더 많은 걸 보태서 이렇게 돼 있어요. 초보자들은 강세장의 끄트머리에서 와가지고 돈을 벌려고 하지 말고 공부하려고 해야 되고, 지금 12년간 올라간 이렇게 높은 시장에서 여러분이 지금도 대박을 낼 기회가 많을까 아니면은 리스크가 더 많을까를 조금씩은 생각해 볼 만해야 하네. 그죠? 네, 조금 생각해 봐야 돼요. 이 버핏의 조언이에요. 강세장에서 끄트머리에 와가지고 버는 애들이 막 간땡이 부어가지고 막 질르잖아요. 나중에 작살을 나는 거예요. 예. 왜냐면 우량주가 조정 들어가면 몇 프로 조정해요? 75% 빠집니다. 삼성전자도 75% 조정합니다, 여러분. 테슬라도 우량주고 애플도 우량주인데 언젠가는 75% 조정 옵니다, 여러분. 이거 여러분 인정하시죠? 앞으로도 그 종목들은 우상향 할 거예요. 그렇지만 그냥 가느냐? 개미가 들어오면 75%씩 조정하더라. 그 75씩 조정을 모아간다고 막 악쓰지 말라고. 언제 모아야 돼? 조정할 때 추가 매수하시고 나머지 돈은 어떻게 해야 돼요? 75% 빠져봤어? 아니 그리고 언 놈도 나스닥이 조정받는다고 한 놈이 한 놈도 없어. 다 그냥 나스닥에다 그냥 오 할렐루야 나스닥 주여 주여 나스닥이 교주가 돼버린 거야 전부. 나스닥에다가 고춧가루 뿌릴 놈 있어? 내가 틀릴 수도 있어. <laughs> 아직 더 갈 수도 있습니다. 옛날엔 20년 가더라고 나스닥 보니까. 근데 기술적 분석에서 일단 인수봉이 두 번 나왔고요. 또 하나는 금년에 우리나라의 젊은이들이 너무나 많이 갔고 미국의 젊은이들도 게임하던 애들이 너무나 왔어요. 내가 그럼 한마디 물어볼게 니들. 니들이 투기의 고점을 알아? 인수봉이 뭔지 아니? 대중이 전부 합장했을 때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 니네가 버블을 알아? 튤립 버블을 공부해봤나? 마음이 편안하면 조금 더 가더라도 얼마 머지않아서 큰 사달이 나는 게야. 근데 거기서 기분 나쁜 게 모두가 지금 트럼프 대선에 뭐 성공하면은 대박 난다고 트럼프 대선 때문에 주가가 올라가야 된다 그러고 대선 때 하려고 그러면은 떨어지면 누가 트럼프 찍어 올려줘야지. 그러니까 트럼프가 올려주길 기다리고 있는데 트럼프가 주가 올려주냐?
<laughs> 그건 아니다는 거지. 그지? 외려 그런 기대감이 있는 꼭지가 11월이라고 하면 내가 보기에는 그동안 한 두 달 먼저 고점 치더라고. <laughs> 이건 여러 가지 내 경험에 의해서 하는 얘기야. 절대는 아닙니다. 나도 틀릴 수 있어요. 자, 보면 이게 개미들이 쫙 급등하고 나면 그 인수봉이 가파른 꼭대기에서 무서운 줄 모르고 놀고 있고 이런 얘기한다고 계속 모아갈 거야. 어떤 놈은 테슬라 뭐 돈 산 거 다 날려도 좋아. 나는 테슬라가 좋아. <laughs> 그러면서 모아간대 계속. 여러분 바닥에서 모아간다고 좀 하세요. 주가가 75% 빠졌을 때 여러분 모아간다고 그러세요. 나는 지금 상당히 불안해. 애들이 너무 많이 와서 이런 적이 없어. 금년에 엄청나게 개인 투자가들이 많이 미국 갔고 한국에도 많이 왔지만 미국도 많이 왔어요. 여러분 이거 보세요. 근데 아까 보니까 막 1000% 막 이런 거 나오죠. 상 한 방이면 몇 년치 이자인 줄 알아? 30년이 넘는 이자를 먹고 있잖아 지금. 그럼 여러분들 지금 상식에 맞게 먹으려고 그래야지 너무나 상식 벗어나서 이익을 내려고 하면 안 된다고. 그래서 이번에 나스닥 보면서 나는 하나의 추세를 또 형성하면 하나의 애인이 생길 것 같아. 아, 그래서 나훈아가 좋은 노래가 나왔더라고. 내겐 애인이 생겼어요. 이렇게 나가는 노래야. 난 이 노래를 들으면서 내겐 새로운 추세가 생겼어요. 추세는 나의 친구잖아. 그지? 그래서 노래 하나 듣고 가자고.
내게 애인이 생겼어요. 이제 나도
장은 무지하게 좋은 장이야 내가 보기에. 네가 생각만 바꾸면 진짜 좋은 장이다. 오늘 그거 알려줄 건데
사랑에 빠졌어요. 결혼까지 하려고요.
나는 그 마음이 아직도 30대라 저 듣자마자 내게 애인이 생겼어요. 근데 나는 속으로 그랬지. 내겐 추세가 생겼어요. <laughs> 아, 지난번에 정하경 씨가 댓글에 대해서 설명했더니 댓글을 또 다셨어요. 전 당분간 주식 계좌를 안 열어보고요. 주식 유튜브도 안 보고 있는 일을 좀 더 열심히 일할 생각. 맞아요. 안 보는 게 좋습니다. 물론 한 달에 한 번씩 기계적으로 지금 주식을 계속 사모아가긴 할 생각입니다. 쉬지 않고 말이죠. 애플이 어려울 때 아마존이 주가가 무섭게 빠질 때도 전 들려오는 모든 정보를 의도 차단하고, 참 좋은 일이에요. 차단하는 거 중요합니다. 가장 어려운 건 스마트폰을 멀리하는 거더라고요. 그렇죠. 이거 참 좋은 글이라 읽어주는 거예요. 이 고수야. 우리 이 정하경 씨는 고수예요. 그래서 바보 같은 생각할지도 몰라도 스마트폰을 쉬는 날에는 아예 가지고 다니지 않기로 축구하러 가고 등산 다니고 하던 기억이 납니다. 저도 약한 인간이어서 여러 잡음에 흔들린다는 건 잘합니다. 네, 요즘 뭔가 조심이 이상하다는 건 어렴풋이 느껴집니다만 허나 저는 제일 알 수 없는 미래의 의문을 가지고 있지 않으렵니다. 지금 하는 대로 꾸준히 하면 언젠가 좋은 결과 있을 거라고 그런 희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고수분이에요. 정혜영 씨는 걱정 안 해도 되는데 내가 걱정하는 문제는 오래 들어간 애들 이제 요즘에 막 들어간 그 사람들 때문에 내가 좀 나스닥에 대해 얘기하는 거지. 이미 몇 년 전에 들어가서 수익 많이 내준 분들이야 뭐 무슨 상관이 있겠습니다. 우리 정혜영 씨는 엄청나게 마음의 수련이 잘 된 분이고 고수예요. 근데 정혜영 씨한테 꼭 드리고 싶은 건 우량주가 큰 시세를 나가면 조정이 온다는 거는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이거는 그냥 갈 수가 없는 거예요. 자, <clears throat> 보시면은 삼성전자도 많이 가면 어떻게 돼요? 사실 삼성전자만큼 30년 동안 2000배 가까이 올라갔죠. 여러분이 우량주를 잡았다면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우량주가 꼭 이건 생각하셔야 돼요. 많이 이격났고 들어오고 이격나고 주고, 장이 좋을 때는 이격나고 장이 나쁘면 들어온다는 건 이건 명심하셔야 된다고요. 그러면 여러분이 좋아하시는 우리 테슬라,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다 보세요. 옛날에 마이크로소프트도 얼마나 떴다가 들어왔습니까? 다 들어온다는 거. 이건 시세의 원리입니다. 달도 차면 조정하고 가느니라. 요것만 여러분 생각하시고, 여러분이 삼성전자 같은 것을 30년전부터 계속 모아가시면 돼요. 떨어져도 모으고 올라가도 모으고 떨어져도 모으고 올라가도 모으고 그러시면 됩니다. 하나 더 팁으로 드린다면 가급적이면 가장 인기 있고 개미들이 많이 샀다고 할 때 여기서는 사지 마. 언제? 시장이 뒤진다 소리가 나와. 곡소리가 10년에 한 두어 번씩은 나온다고. 아, 내가 왜 주식 투자했던가. 아, 후회스러워. 본전만 주면 그만할래. 그때 <laughs> 여러분들이 질러야 됩니다. 아셨죠? 우량주도 조정이 온다는 거, 이거는 철학, 중요한 철학이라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출렁이는 테슬라 밤 못 자는 해외 직구족. 테슬라 주식 사가지고 고생하는 친구들이 너무 많은 모양인데, 테슬라를 가지고 있는 분들은 손절 라인을 잡으세요. 손절가를 10%를 정한다든지 15%를 정하고 그 깰 때는 일단 매도하고 나오셔서 기다리는 게 좋습니다. 왜냐? 버블이 많이 나고 많은 사람들이 손정의 같은 사람들까지 가서 투기하고, 그죠? 투기꾼들이 많이 들어갔다는 거. 그런데 세계적인 펀드 매니저는 지금 뭘 노리고 있어요? 그동안 깡통난 공매도 세력들 뭘 노리고 있겠어요? 호시탐탐 공매도를 노리고 있다는 사실에 여러분들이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나스닥이 지금 리먼 사태부터 12년 올랐습니다. 근데요, 제가 본 차트 중에서 여러분이 내가 이 공개 안 하려고 그러는데 요런 게 아주 버블입니다. 버블. 주봉입니다. 이게 엄청난 버블이에요. 이 버블을 났는데 이 버블에서 코로나로 경제가 망가질 것 같으니까 부양책 써서 엄청난 버블을 일으켰단 말이에요. 요거 일봉으로 보시면요, 나스닥이 20일 이평선에 빠진 날이 이틀인가 밖에 없어. 나머지는 전부 20일에 떠서 갔어요. 모두 정말 지금 믿어버리고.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제는 여러분들이 갈 때 가더라도 숨은 쉬가 돼요. 숨 쉰다는 거 있었죠. 숨 고르기라고 그러죠. 시세는 숨을 고르고 해서 들숨 날숨이 필요한 거예요. 이거 없이는 계속 못 가요. 그냥 가면 큰 사단이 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들숨 날숨을 생각해야 된다. 나스닥 인수복 멋있게 나왔다. 나는 여기다가 뭐 할 거야?
그래서 내가 오늘 제목 썼지. 코스닥, 코스피에 인버스 사지 말고 나스닥 인버스 사라. 사만금천록 한 자리 읽고 가겠습니다. 태극이 운동하여 극으로 움직여 양을 생성하고 움직이는 것이 지극하여 조용해지니 조용해지면 음을 생성한다. 조용해지는 것이 지극하면 또 움직인다. 일동일정이 있으니 그 뿌리가 되는 태극 음양은 천지이다. 만물의 시세이다. 쌀시대도 고조와 천지 음양이 순환 같아 강세장이 오르고 오름이 극에 다다르면 그 안에서 약세의 이치가 담겨있는 법. 만인이 약세라고 여길 때는 쌀은 반드시 오르는 게 이치와 같고 만인이 모두 오른다고 하면 반드시 조정하게 돼 있는 것이. 그럼 내가 오늘 얘들아 나스닥 인버스 사라 하고 잘못했는지 못했는지는 단기에는 모르겠지만 시간이 지나면 잘 맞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초보 형님들 잘 들어요. 주식 투자에 들어와가지고 공부 안 하면 어떻게 저 보물섬에 가다가 다 빠져 죽습니다. 여러분 보물섬만 바라보지 마세요. 보물섬만 바라보고 지금 계속 올라가는 것만 생각하는 건 보물섬은 그냥 수영도 안 하고 조정을 생각 안 하고 텀벙 빠져드는 거예요. 저는 예측하는 게 아닙니다. 내가 나스닥이 조정을 받을 때가 왔다는 것은 예측하는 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미쳤다는 겁니다. 미쳤기 때문에 그런 거지 우리나라 사람들이 금년에 산 금액이 너무 많이 직구로 갔더라고요. 그거는 위험한 겁니다. 여러분 중국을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중국 본드에 미쳤을 때가 언제입니까? 2008년. 그건 지표예요. 개인 투자가들이 대거 몰려갔다는 거는 중요한 지표입니다. 지수를 예측하는 게 아니라 인간을 예측하는 거죠. 개인들이 살 돈이 떨어지면 끝내 약발이 떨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나스닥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내 강의 들으면 오늘 안티 많이 쓸 거야. 괜찮아요. 여러분 마음에 있는 거 다 쓰세요. 여러분이 알고 있는 거, 여러분이 나스닥에 대해서 강세에 주장할 수 있는 얘기 다 쓰라고. 많이 쓸수록 많이 쓰면 여러분 내 말이 맞을 겁니다. <laughs> 내가 요새 너무 부정적 얘기해서 애들이 주식하다가 싫어하겠어. 맨 부자아빠 말이 얘기 들으면 맨날 공포감만 주고 말이야. 저 인간 씨. 근데 내 하나 부탁 있어. 나스닥 더 많이 갈 수 있는데 빚내 갖고 가지 마. 조그만 돈으로 공부하러 간다 생각하세요. 어린 것들이 와가지고 처음부터 빚내 가지고 돈 번다고? 내 빚내 가지고 가서 돈 번 놈을 못 봤다 아주. 빚내서 주식 투자해가지고 금융 파산돼서 평생을 거지로 사는 놈들을 너무 많이 봤기 때문에 처음에 접근은 벌려고 하지 말고 공부하려고 하는 것이 정답입니다.